있는데 이제 100초밖에 안 남았대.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기후 온난화와 핵 전쟁 때문에 이제 말세가 다가온다 지금 그러는 건데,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것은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온 세계가 모든 게 두절되게 돼 있어요. 항만도 공항도 무역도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셧다운되게 돼 있는데, 그 이유는 왜냐? 성경의 구약에 보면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고 교회를 핍박하면은 너희에게 칼과 기근과 염병이 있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중국은 지난 3년 동안 기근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었어. 그런데다가 우한 지역뿐이 아니라 온 중국 내에 기독교를 탄압하고 십자가를 불태우고, 특별히 우한 지역 그 후베이성은 기독교 탄압의 모범 지역으로 돼 있고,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을 정말 배신하고 두렵고 떨리고 핍박하는 그런 일을 중국에서 한 거예요. 그런 결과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믿습니까? 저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를 정말 순간순간 느끼면서 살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살아계시고 여러분들이 원하고 바라는 모든 기도를 할 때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합당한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적당한 때에 이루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아멘.
우리가 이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 영혼 구원이에요. 지금 남극에 얼음이 많은 남극에 온도가 올라가서 화씨로 68도, 섭씨로는 18도, 영하로 내려가야 얼음이 유지가 되는데 다 영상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시점에 원하시는 것은 영혼 구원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고 처음에 12제자를 뽑으신 후에 그 12제자를 세상으로 파송을 하셨어요. 그런데 파송을 하시면서 당부의 말씀이 뭐냐 하면은 너희는 이방인에게 절대 가지 말라 그래요. 그러면서 너희가 이방 나라는 어디예요? 그 당시에 북쪽으로는 시리아, 남쪽으로는 에돔, 서쪽, 동쪽으로는 데가볼리, 이런 데가 거기에 그 당시에 이방 지역이야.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방 지역으로 가지 말라 했을까?
그 당시에 제자들의 실력과 지식과 학식과 모든 면을 볼 때 이방 지역에 가서 이방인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실력과 학식이 모자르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방인을 위해서 쓰는 그릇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때그때에 맞춰서 사람에 맞춰서 격에 맞춰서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목사님이시죠? 목사님으로 부름받은 이유가 뭡니까? 사명이 뭡니까? 목사 타이틀 때문에 그거 안수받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목사님들은 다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 하나님 일을 이제는 우리가 본격적으로 할 때가 왔어요.
아멘.
왜? 때가 다 됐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오로지 포커스가 뭐냐 하면은 영혼 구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고 그랬어요. 잃어버린 양은 자기네 그 중심 지역이에요. 그런데 제가 72년대 남편이 시카고로 이민 와서 5년 있다가 시민권을 땄어요. 그래갖고 한국의 형제들을 다 초청을 해서 시카고로 와서 우리 집에서 이렇게 다 같이 지내는데 나는 그때 막 성령 받고 막 뜨거워서 눈물 콧물 흘릴 때야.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이렇게 뽑아 놓으시고 그 우리 시댁 식구들을 다 불렀는데 교회 안 나가셔요. 불신자들이었어요. 근데 그분들과 살면서 우리 시댁 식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예요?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잖아. 그러니까 자기 가족들을 먼저 구원해야 되잖아. 그래서 시집 식구들, 시아주버니네 가족, 시동생네 가족을 다 우리를 통해서 전도가 돼가지고 열매가 맺혔어요. 혹시라도 여러분 가정에 불신자가 뭐 사위라든지 딸이라든지 뭐 시댁 식구라든지 있으면 그것부터 여러분들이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의 방법이 그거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을 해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목사님이시니까 다 그런 불타는 마음들은 갖고 계셔요. 그렇죠? 우리 불타는 마음이 얼마나 맞아요. 누구 말 맞다나 불 받고 성령 받고 불 받아서 목사 되지 않았냐고 그러는 말을 두고 하는데 다 맞아요. 그런데 이제는 때가 다 됐기 때문에 소돔 고모라 성과 같은 심판날의 맛을 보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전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전도를 어떻게 할 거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7절과 8절에 보니까 전도를 하되 천국이 촌에 가서 천국이 가까워왔다 이렇게 말을 하라고 그래요. 그 얘기를 하니까 우리 교회 다니시는 어느 권사님이 아이고 목사님, 내가 처녀 때 예배당 다녀도 천국이 가까웠다고 맨날 그러는데 어디 지금 천국이 왔고 종말이 왔냐고. 아이고 목사님, 그거 그런 소리 하지 마시래요. 그래서 내가 종말이라는 거는 eschatology인데 종말론, 신학교 다니시면 종말론이 다 있잖아요. 그렇죠? Eschatology인데 역사적인 종말과 개인적인 종말이 있어요. Personal eschatology와 historical eschatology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새는 야, 오는 거는 차례대로 오는데 가는 건 순서가 없더라고. 51살 된 여자 목사님이 나성순복음교회에서 협동하시던 목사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어. 51살에. 장례식을 화요일 저녁에 했습니다. 근데 싱글로 하나님 앞에 헌신해서 그때까지 결혼도 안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가족이 다 한국에서 언니들이 와서 장사를 치렀어요. 우리는 개인적인 종말이 언제 올지 몰라요. 그런데 더더군다나 지금 역사적인 종말이 눈앞에 와 있단 말이에요. 소돔 고모라 성보다도 더 뜨거운 지옥불에 가서 견디기 싫으면, 가기 싫으면 우리 모두는 천국을 전파하는 여자 목사님들이 되실 줄 바랍니다.
아멘.
여자 목사님들이 남한테 손가락질 받으면 안 되잖아요. 전도라도 열심히 해서, 아니 누가 그러는데 유튜브에 보니까 지옥에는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더라네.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왜 목사님들이 그러면 지옥에 왔냐? 천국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고 앞장서서 일하신 분들이 왜 지옥에 왔냐 보니까 첫째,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챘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로지 누구에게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만 영광. 그래서 그 소리 듣고 아유, 난 조그만 교회 평생 하니까 할렐루야 아멘이네. 어? 안 그래요. 조그만 교회가 여러분들 생각에는 누가 그래 숫자가 몇 명이니? 그래서 내가 몇 명이다 그랬더니 속으로 비웃더라고. 은혜교회 다니는 권사가. 그래서 그 권사한테 이런 유튜브나 갖다 보여줬으면 좋겠다 내가. 두 번째, 왜 지옥에 왔냐 그러니까 헌금을 자유롭게 personally 사용했다는 거. 헌금을. 우리 같은 사람은 헌금을 밀어넣기 바쁘잖아. 이거 유지하려면 밀어놔야 하잖아. 한 달에 2,000불씩. 밀어넣어야 돼. 밀어넣어. 그래도 하나님이 날 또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시잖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이 12제자를 파송할 때에 그 12제자에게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는 것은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직계 가족들을 반드시 구원하라는 뜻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먼저 말하는 것은 천국이 가까워왔다라고 말해요. 천국은 풀어서 한국말로 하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 근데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왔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나 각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모든 여종들은 예수님과 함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유지하는 영성 있는 자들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영성 있는 자들이 돼야 돼. 하나님 나라를 자기 가슴 속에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가면서 전도하는 여러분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전도자가 우리 여자 목사님들이 예수님의 12제자 못지않는 성령 받은 뜨거운 사람들인데 이 전도자가 갖춰야 될 조건이 있어. 전도자가 갖춰야 될 조건. 우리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 전도자가 갖춰야 될 조건이 첫째 뭐냐면 금도 가지지 마라, 은도 가지지 마라, 동도 가지지 마라, 지팡이도 가지지 마라, 옷 두 벌도 가지지 말래. 야, 난 여기서 굉장한 guilty feeling을 느껴. 아니 매일매일 옷을 갈아입고 다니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냐고 다 갖다 쓰레기통에 쳐놓더니 우리 남편이 화나면 첫 번째 하는 얘기가 있는 옷 다 갖다 쓰레기통에 버린대. <laughs> 왜냐하면 내가 옷을 사랑하는 걸 알고. <laughs> 그런데 그 당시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금도 은도 동도 전대도, 전대는 옛날에 유대 나라에는 이렇게 앞에 전대를 하면은 거기에 돈을 집어넣게끔 이중으로 헝겊으로 매어져 있었어요. 옛날에 그 유대 나라에. 그러니까 전대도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질에 대해서는 완전히 너희들이 손을 끊으라는 거예요. 야, 여러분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옷 끊어야 돼. 저도요, 이제는 시니어 아파트로 제가 간 지가 이제 2달 되잖아. 12월 2일 날 이사 갔으니까 1월 2일, 2월. 근데 너무 해피하고 너무 comfortable하고 내 라이프에서 이렇게 편안한 게 없어. 누가 그런데 방 하나만 더 있으면 two bedroom이면 좋겠대. 그래서 내가 방 하나 더 있으면 누가 청소하고 돈은 누가 더 내고 그거 비어 있을 건데 방 하나. 우리 남편이 한 침대에서 자기를 같이 자재는데 나만 따로 딴 방 가서 자냐 이거야. 그러면 two bedroom이 뭘 필요해 두 식구가.
어? 우리 아파트에 와보면 다들 호텔 갖고 좋대. 그런데 방 하나만 더 있으면 좋겠대. 아유, 누가 돈 더 내고 청소 누가 해. 난 이게 딱 좋아. 두 달 살으니까 너무너무 comfortable하고 used가 돼가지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걸 여러분 초월하셔야 돼요.
아멘.
모든 건 뭐냐? 자기 소유를 먼저 다 끊어버리라는 거야. 없애버리라는 거야. 내가 이사 올 때 반은 없애버렸어요. 반은 정리했어. 정리 잘하는 우리 송그레스 목사님 같이 나도 이번에 정리를 많이 했어. 여러분, 저보다는 많이 젊으시고 참 좋은 환경 가운데 살고 계신데 미안하지만 무엇이든지 소돔 고모라보다 더 견디기 힘든 지옥불에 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의 환경을 먼저 정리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의 자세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게 전도자가 갖춰야 할 조건이에요. 이거는 이선자 목사가 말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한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뭐예요? 1.1획도 변함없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돼요. 옛날에 유대나라에 지금도 있지만은 탈무드에 보면은 우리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라고 그러셨잖아요. 전도자의 자격이. 그러니까 우리는 거저줘야 돼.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누구에게 헌금을 요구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런데 그 당시에 유대나라에서 율법을 가르치는 랍비들이 어른들에게 가르치든 애들에게 가르치든 돈을 받으면 안 된다는 거야. 율법을 가르쳐 랍비들이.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모세가 율법을 받을 때 하나님 앞에서 공짜로 받았다 이거야. 그러니까 자기들이 율법을 전승하는 데는 돈을 받으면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내 속으로 랍비는 뭐 먹고 살간디. 랍비가 뭐 먹고 살겠다. 근데 뭐 우리 여러분, 저는요 여지껏 26년을 사역하면서 세상 짭을 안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 먹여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 유지시켜 주셨어요. 여러분 믿거나 말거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여러분이 소명 받은 대로 목사 될 때 소명 받은 게 있잖아. 각자. 답답한 사람들이야 다들. 어느 베데스다 나온 남자 목사님이 답답하더라고. 그래서 왜 그렇게 그러고 계시냐 그럴까? 자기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모르겠대. 신학교 나왔는데 목사가 됐는데. 그래서 내가 신학교 가기 전에 소명 받을 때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 뭐냐?
콜링이 뭐냐? 그때 은혜 받을 때 무슨 마음으로 신학교를 갔냐? 그걸 얘기를 해봐라 그랬더니 자기가 너무 불행한 가정에서 태어났대. 그래서 자살하려고 기차 바퀴로 뛰어들어갔는데 죽지는 않고 손만 하나 부러졌어. 그래서 손이 하나 없으니까 그래도 모범생으로 살면 얼마나 좋아. 막 사는 거야. 나쁜 짓 하고. 그때 성령 받기 전이고 은혜 받기 전. 막 살다가 깜빵 생활까지 한 거야. 그래서 죄수가 돼서 교도소에 들어가서 생활하다 보니까 거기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은혜 받을 때 자기가 이 다음에 나가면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하겠다 그렇게 마음으로 신학교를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하시냐고. 그거대로 하시라고. 저도 하나님이 꿈에 나를 잡아서 따로 세우시고 나는 교회 이름까지 그때 주셔서 내가 이렇게 끝까지 교회를 하나님한테 감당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자기가 미국에서 영어가 안 통해서 못한대. 그래서 그럼 한국으로 가셔. 그랬더니 여기 애들이 학교가 있어서 자기만 또 한국으로 갈 수가 없다 해서 이런 아무거라도 하나 희생해야지. 자녀들이 한국 가서 공부하면은 더 훌륭하게 잘 될 줄 누가 알아요. 하나님 일을 먼저 감당하면 나머지는 하나님 해결하십니다. 믿습니까? 전도자가 갖춰야 할 조건은 이렇게 어려운 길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전도자가 이거를 갖추면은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자로서 세워주셔요. 일하게끔 길을 열어주셔. 문을 열어주셔. 여러분 목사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목사 안수받기 전에 받아나면부터 받은 것을 꼭 기억하시고 꼭 그 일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전도하기 전에 우리가 조심할 거를 주님이 본문에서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는 11절에 보니까 네, 11절 마태복음 10장 11절 어떻게 가르쳐 주셨냐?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그랬어요. 아무 성에나 가든지 이스라엘의 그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서 갈 때 너희가 가는 곳에서 합당한 자를 찾으라 그랬어요. 합당한 자. 이 합당한 자가 중요한 거야. 합당한 자. 하나님이 보시기에 전도를 복음을 받을 만한 자, 마음문이 열린 자, 준비된 자, 그런 사람을 영성이 있어서 기도하면서 알아보고 그런 사람을 뽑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이 초가집이건 판잣집이건 쓰러져가는 모빌홈이건 그냥 나 같은 시니어 아파트건 거기에 한번 들어가면은 호텔 정했으니 목사님 오세요 그래도 절대 가지 말라는 거예요. 환경이 좋은 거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환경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오로지 주의 종은 검소하고 겸손하게 환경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누군들 좋은 호텔 좋죠. 다 좋죠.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의 종들에게 부탁하시는 말씀이 절대로 그 집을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에서 만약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기도해서 그 가정을 평강이 있게 기도하고 그것도 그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아도 그것이 되돌아와서 나에게 더 축복이 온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심판날은 반드시 있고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어둠과 빛이 있듯이 천국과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견디기 힘든 그 지옥을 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주님이 원하시고 분부하시고 가르쳐준 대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여성 목사님들이라고 그냥 교회에서 협동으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나름대로 목사 되기 전에 받은 사명을 찾아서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도 40년 전에 은혜 받고 성령 받기 전에는 좋은 차 좋은 집 엄청 밝혔어요. 비즈니스 3개를 돌아다니면서 캐시가 몇만 불이 내 백에 있었어요. 그럴 때 조용기 목사님이 우리 비즈니스를 심방 오셔서 저에게 안수해 주셨어요. 그런데 나는 그때 신학교는 다녀도 제가 뭐라 그래. 나는 신학교 들어갈 때 콜링이 없었어. 신학교 나올 때 콜링을 받은 사람이야. 그래서 신학교 다녔지만은 콜링이 없는데 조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안수를 해주시면서 나한테 설교를 깜짝 놀라시더라고. 어? 설교를 곧잘 하겠는데? 이러시더라고. 그래서 속으로 좋아하시네요. 나는 목사가 안 될 거예요. <laughs> 나는 신학교나 그냥 다니고 그냥 전도사라고 누가 나 부르면은 막 쫓아가서 야단을 막 쳤어 내가. 왜? 집사가 좋더라고 그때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인간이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좋은 차, 좋은 집, 자녀들에 대한 욕심, 이런 뭐 모든 세상적인 거 다 이 시간 이후로 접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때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가 마지막 때에 꼬린 지점에서 천국에 못 들어간다면은 어떡하겠어요? 소돔 고모라보다 견디기 힘든 지옥불로 떨어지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 당시에 12제자만 제자가 아니야. 우리도 다 제자라고. 그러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게 바로 우리에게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데 앞장서야 돼. 그런데 가족에 혹시 미싱된 사람이 있으면 가족을 먼저 구원하시고 전도하시고 그 후에 자기 교회에서 전도부를 만들든지 전도 부장을 시켜달라고 그러든지, 뭐 평신도보다 어떤 평신도는 전도를 목사보다 잘하대. 그래서 저도 어저께 아리랑 마켓에 가서 전도지를 나는 혼자 일주일에 한 번씩 돌려요. 금요일마다. 나 혼자 돌려. 그러면 우리 교회 안 나오셔도 되니까 가까운 교회라도 가세요. 기도하러라도 오세요. 그리고 내 전도지를 돌린다. 금요일마다 나 혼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오렌지 카운티 여성 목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육신적인 거, 세상적인 거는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여러분 한 목사님 한 목사님 안수 받을 때, 신학교 갈 때 아버지가 주신 그 소명, 그 콜링, 그거를 기억하시고 그것을 따라서 나아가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 목사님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하늘문을 열어서